전완근 운동만을 따로 했을 때 하지 않았을 때보다 더 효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전완근이 많이 굵어지기도 했고 근육이 좀 더 갈라지고 좀 더 선명해졌다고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가을우주입니다. 오늘은 전완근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전완근 운동을 정말 좋아하기도 하고 꽤 꾸준히 하고 있기도 한데요. 어떻게 제가 전완근 운동을 하는지 그 방법, 그리고 전완근을 운동을 했을 때 정말 커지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제 이야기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기 프리원핏이라는 곳에서 운동을 하려고 왔고요. 촬영도 하고 운동도 한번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운동 전에 역시 부스터 3대500 부스터 마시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아침 시간이어서 부스터는 꼭 필요합니다. 유튜브 영상 초반에 보면은 제가 전완근 운동을 해보고 느낀 점을 담는 그런 영상이 있어요. 그때도 이미 전완근에 저는 이제 관심을 갖고 있었던 터라 거기를 어떻게 하면 좀 발달시킬 수 있을까 그런 걸 좀 찾아보았고, 덤벨로 하는 wrist curl을 그때 한 달 정도 운동을 하면서 영상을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전완근 운동을 사실 잘 안 했어요. 전완근 운동이 운동 다 끝나고 하는 거라서 좀 대충대충 하기도 했고 좀 귀찮귀찮하기도 하고 그래서 잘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가 벌크업을 하고 나서 다이어트로 이제 막 돌입을 할 때 그때부터 다시 좀 전완근 또 이 종아리 같은 거에 좀 관심을 갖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전완근 운동에 좀 관심 가지기 시작했고, 전완근도 좀 기본 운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 이런 걸 좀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완근 운동도 막 여러 가지 하지 말고 딱 하나만, 그리고 점진적 과부하를 줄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나 딱 찾아서 그것만 하자, 그런 생각으로 좀 달렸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소개드릴 예정이지만 저는 바벨로 하는 wrist curl을 잘 하고 있고요. 그 wrist curl을 통해서 효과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전완근이 실제로도 많이 굵어지기도 했고 근육이 좀 더 갈라지고 좀 더 선명해졌다고 할까요? 그쪽 근육이 좀 더 갈라지고 선명해지고 커지면서 제가 원하는 전완근을 좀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그 정도만 해도 팔 운동은 사실 따로 안 해도 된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치만 팔 운동을 따로 안 해도 되지만 팔 운동을 따로 했을 때 근육이 더 잘 클 수 있다, 이런 말이 있듯이 전완근 운동도 등 운동을 하면서 좀 많이 사용이 되겠지만 전완근 운동만을 따로 했을 때 하지 않았을 때보다 더 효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전완근이 쉽게 잘 안 커지는 그런 부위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초반에는 좀 잘 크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전완근도 역시 근육이다 보니까 점진적 과부하를 해야 되는데 역시 그 무게가 잘 늘지 않아서 좀 힘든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하고 나서 점점 굵어지는 그런 전완근을 보고 있으면 그만큼 또 뿌듯한 건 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하체 운동 끝나고 나서 전완근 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어떤 전완근 운동을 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벨로 하는 wrist curl을 할 거고요. 운동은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한 3세트, 4세트 그 정도 하는데 일단은 동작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작은 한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바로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손을 이렇게 움켜쥐면서 동작을 하는 그런 운동입니다. 이렇게 움켜쥐면서 여기 전완근을 사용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동작을 어떻게 하는지는 아실 수 있으니까 디테일하게 제가 어떤 포인트에 집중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덤벨을 가지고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걸 이제 바벨이라고 생각하고 실제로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 보시기 쉽게 이렇게 돌려서 보여드리면은 저는 바벨을 손가락에 이렇게 걸어 놓고 있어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그대로 말아서 들어 올립니다. 이 손아귀에 힘을 줘서 이렇게 잡는다기보다는 이 손가락이 손가락 하나, 둘, 셋, 네 개가 지금 그 손가락으로 그대로 말아서 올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손가락이 닿아있는 쪽으로 그대로 손가락에만 힘을 줘서 이렇게 올립니다. 그럼 여기에 지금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내릴 때도 이거를 그냥 슉 놔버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버티면서 늘려줍니다. 그러니까 내려갈 때 저는 얘가 못 내려가게 계속 막고 있어요. 중력의 법칙을 거스르는 거죠. 계속 거스르려고 해요. 얘가 못 내려가게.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늘어났다가 그대로 다시 손가락으로 올립니다. 손가락도 4개의 손가락이 있는데 어느 특정 부위에 힘이 실리지 않도록, 그러니까 4개의 손가락에 적절히 균형을 다 잡아서 주면은 이 근육 전체에 다 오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새끼손가락에만 힘을 주면은 이쪽에만 오는 것 같고 아니면 이쪽에만 오는 것 같고, 그래서 이 4개의 손가락을 다 쓰면서 최대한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전체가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천천히 얘가 못 내려가게 내가 막으면서 늘려주고, 그리고 그대로 다시 수축하고, 이거를 좀 반복하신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반복을 한다고 보면 되고, 핵심은 이 손가락으로 얼마나 손잡이를 잘 끌어올리느냐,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이 바벨로 하는 wrist curl을 저는 이 한 운동만 거의 한 3세트 정도로 하고 거의 마무리를 하는 편입니다. 운동은 절대 길게 안 하고 일단은 그 전에 했었던 wrist curl의 무게를 다 기록을 해놔요. 그러면 예전에 40kg로 6개를 했다, 7개를 했다 이렇게 적혀 있으면은 그 다음에 했을 때는 그냥 이 운동을 세트 수를 많이 할 생각을 절대 안 하고 무조건 그 40kg로 6개, 7개 했던 거를 그것만 무조건 뛰어넘자, 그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개, 10개가 됐다 하면은 또 그걸 기록해 놓고 또 그 다음에 했을 때 한 세트만 해도 되니까, 두 세트만 해도 되니까 무조건 그거를 뛰어넘자, 그 생각으로 좀 하고 있어요. 물론 뛰어넘는 과정에서 너무 그전보다 속도를 너무 빨리 해서 달성을 하거나 아니면은 치팅을 사용하거나 그렇게 해서 달성하는 거는 진짜 전완근의 힘만으로는 달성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외부 변수들은 통제를 하고 오로지 그 횟수만 진짜 늘었는지, 힘이 진짜 늘었는지, 근육이 진짜 많이 사용됐는지 그런 것만 좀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트 수는 최대 3세트, 진짜 적으면은 한두 세트 안에 끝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하는 모습을 이 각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벨로 하면 또 왼손 오른손이 같이 있잖아요. 그래서 왼손 오른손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이걸 과장을 조금 하면은 이렇게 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힘만 너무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주의하면서 8손가락이 지금 이 봉에 닿여 있죠. 이 8마디를 전체를 다 쓰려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들어올리고 있어요. 8마디에 전체 다 힘을 주고 있는지, 한쪽에만 힘이 실리는 거는 아닌지 그거를 조금 체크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저는 최근에는 40kg로 하다가 50kg로 좀 늘린 상황입니다. 예전에 벌크업 할 때는 60kg, 70kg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영상을 다시 보니까 그건 이제 전완근만 쓰는 게 아니라 전완근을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슈러그에 가깝죠. 그래서 그때 들었던 그때 자세보다 지금이 조금 더 전완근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자세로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렇게 바꾸다 보니까 무게를 많이 못 들겠더라고요. 하지만은 이전 무게 횟수보다는 최대한 뛰어넘으려고 하는 거를 목적으로 두고 무조건 무게만 집착하면서 계속 달려나가는 거예요. 전완근이 잘 안 커진다고 저도 생각이 들면서도 이거를 40kg로 하는 전완근이랑 100kg로 하는 전완근은 또 다를 것 같단 말이죠. 정확한 자세를 기준으로 일단은 무게를 한번 높여보자, 최대한 도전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wrist curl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저의 전완근 운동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최근에 전완근에 대한 쇼츠를 업로드하면서 이런 전완근을 키우고 싶어 하시는 저 같은 분들이 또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또 이제 여름이고 또 반팔을 입어야 하다 보니까 이제 이 팔뚝이 좀 드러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멋있는 팔뚝을 만들기 위해서 같이 열심히 전완근 운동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꼭 답변 드리겠습니다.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같이 득근입니다. 감사합니다.
Take my love, don't waste it. Even though I don't mind waiting. May test my mind racing. What else I have to do, girl, to break me? You, I only want you, yeah. I only want you. I only want you. Pull me closer.